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영을 했을 때 좋은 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제가 새벽 수영을 시작하면서 실제로 느꼈던 걸 위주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. 수영하면서 그 술로 인해 생긴 지방간도 아예 없어졌고 그 체력도 좋아지는 걸 느끼면서 수영을 한 뒤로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. 그중 첫 번째는 체력이 정말 몰라보게 좋아지게 되었는데요. 그동안은 뭔가 하루하루 쫓겨 사는 느낌이 컸는데 운동을 시작하게 되고 체력이 좋아지니까 일을 할 때도 뭔가 여유가 생기고 그 무엇보다 평소에 계단을 오르거나 조금 먼 거리를 걷거나 할 때 수영하기 전에는 계단을 한 층만 올라가도 숨이 턱턱 막혀오고 조금만 오래 걸어도 몸이 힘들어서 축 처지는 게 느껴졌었는데요. 수영을 시작하고 난 뒤로는 이 계단을 오르거나 한두 시간 걸어 다녀도 그렇게 힘들지가 않더라고요. 두 번째는 수면의 질이 많이 개선되었습니다. 퇴근하면 다음날 출근하기 아쉬워서 매일 새벽 한두 시까지 SNS를 보다가 잠을 늦게 자곤 했는데요. 이렇게 수면의 리듬이 깨지다 보니까 일찍 자도 푹 잔 느낌이 없었고 아침에 일어나면 자기 전보다 더 피곤해서 하루의 시작이 너무 힘들다는 걸 느꼈어요. 그런데 새벽에 수영을 시작하다 보니까 9시만 돼도 눈이 감기는 게 느껴지고 이렇게 일찍 잠을 자니까 다음날 너무 개운하게 눈이 떠지는 게 느껴져서 하루의 시작을 아주 활기차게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세 번째는 이 몸의 리듬이 돌아오면서 면역력이 너무 좋아졌습니다. 제가 정말 감기에 자주 걸렸거든요. 여름에도 걸리고 겨울에도 걸리고 사시사철 감기를 매일 달고 살았었는데 신기하게도 그 매번 걸리던 감기가 싹 사라졌다는 겁니다. 정말 건강해졌다는 게 몸도 느껴졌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전체적인 삶의 질이 향상되었습니다. 지금은 퇴사를 했지만 전 직장 같은 경우에는 회식도 많고 야근도 많았어서 건강이 너무 안 좋아지는 걸 매일 느꼈었거든요. 특히나 그 스트레스로 인한 술, 담배로 인해서 아침에 일어나기도 너무 힘들었고 그것 때문에 생기는 우울감으로 그 하루하루 버틴다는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었는데요. 새벽에 수영을 시작하고 나니까 그 운동을 가야 한다는 생각에 아침에 눈이 번쩍 떠지고 그래서 밤엔 또 일찍 자게 되고 그것 때문에 술자리도 조금씩 피하거나 줄이게 되면서 하루를 알차게 보낸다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그동안은 왜 안 했나 싶을 정도로 정말 만족하면서 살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 제가 새벽 수영을 시작하면서 좋아진 점에 대해 말씀드려봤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물을 무서워했어요. 그러다가 이걸 한번 극복해보자는 취지로 수영이라는 걸 시작하게 됐고 계속 하다 보니 수영 자체가 저랑 너무 잘 맞는 운동이라고 느껴지더라고요. 이걸 꾸준히 하다 보니까 덩달아 제 인생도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도 꼭 수영이 아니더라도 자기에게 맞는 운동을 한번 찾아보시고 그걸 한번 꾸준히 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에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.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이 운동을 시작함에 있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